칼은 마치 사막과 낙 반짝이지.
정화 들고 그랬나? 트위치가 탈진을 들 거를 생각했으면 사실 정화도 괜찮긴 했거든요. 릴리아도 있고 뭐 럭스도 있고. 난 진짜 트위치가 싫어. 저거 뭔가 한번 삐끗해서 말리면 라인에 못 써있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. 그러게 판테온 타곤산 아닌데? 이 친구 좀 살벌한데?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이를 한번 찍을 그랬나? 이 찍는 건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.
어떤 소녀든 여왕이 됐을
이게 일 레벨에 이 찍으면 저렇게 센 챔피언이고 상대가 좀 약하면 일 레벨 킬각 나오긴 하는데,
퍼스트
아니 난 이 레벨 찍고 가자는 줄 알았는데 일 레벨에 박아버리네?
마지막으로 보는 게 나라니.
과감하게. 근데 저렇게 했을 때 저도 전멸 탈진 걸면 무조건 잡는 거긴 했는데 어쨌든 나이스.
부모님은 늘 내가 침착하길 바라셨.
사미라? 그냥 뭐 조합이나 상대 보고 하면 나쁘지 않은 느낌? 굳이 막 선픽할 필요는 없고 그냥 트위치 싫어서 했어요. 트위치. 트위치랑 할만한 원딜이 없는 것 같아요.
어차피 내가 이겨.
트위치 상대로 괜찮은 게 예전에는 이즈리얼로 막 얼공 가면 돼갖고 괜찮았는데 요즘은 할 게 좀 없더라고요. 사미라가 트위치가 은신으로 튀어나와도 일 대일이 어느 정도 돼갖고 그런 게 괜찮거든요.
누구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 둘 다 쓰면
너무 아쉬운데? 우리 친구는 언제 오나? 야, 야, 야. 달려, 진짜.
아, 영
어, 진짜 못 잡은 줄 알고 속상할 뻔했어.
빨간색.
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. 원래 트위치가 저렇게 깜짝 등장해서 맞딜하면 은근 센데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 뭐냐, 사미라가 좀 이게 세갖고 이렇게 싸우는 게 그렇진 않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꽃, 바로 내 힘의 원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야, 이거 터트리지! 아이고, 아쉽다, 야. 야, 근데 진짜 라인 이거 너무 크게 박히고 있는 상황이었어서 우리 팀 안아줬으면 조금 슬펐을 뻔? 사미라 궁 마나 안다는 거? 체감 좀 크긴 해요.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 마나 좀 없잖아. 침착 안 되면 이런 식으로. 원래 이러면 이제 마나 못 쓰거든요. 아니 마나가 아니고 궁기 못 쓰거든요.
총과 칼은 마치 사막과 낙타장이지.
근데 이제는 뭐 딱히 그럴 일 없던데? 일단 패치되고 나서 침착 안 들어도 한 번도 부족한 적 없었긴 해요. 침착 들어도 돼요. 침착 들면 마나 관리 좀 더 편한 부분이 있는 거고, 근데 또 이게 교전에서는 승전보로 이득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인간이 지휘관이
그리고 이거 백이십 골드가 개꿀이에요 은근. 벌써 이렇게 교전 많이 열어서 삼공삼 했잖아. 백이십 원 번 거 되게 의미 있거든요.
짱나는 건 나쁜 새끼를 처치.
그냥 취향 취향 항상 취향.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. 진짜 막 압도적으로 뭐 좋은 거는 제발 그거 쓰지 말라고 할 수 있긴 한데,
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약간 좆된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거 그냥 앞으로 들어갈걸. 어? 아 아예 하, 그냥 저걸 피하고.
스릴 만점인데? 기념 문신이라도 새겨야겠어.
진짜 이거 아닌데? 나 제압인데? 그냥 Q를 피하면서 앞으로 아예 들어갈 걸 그랬다. 아, 근데 진짜 세다. 사미라는 일단 아군이 근접 서포터일 때만 꺼내는 게 좋죠. 그리고 상대의 원거리 챔피언이 좀 많을 때. 물론 이번 판은 그냥 트위치 하나 보고 뽑은 거긴 해요.
안락함보다 치명적인
트위치 싫어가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근데 진짜 세다 트위치. 프리 딜 하니까 그냥 아파 죽겠어. 그래도 확실히 사미라 하니까 좀 편하네. 다른 원딜이었으면 얘 까꿍하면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. 지금도 이렇게 딜이 센데 뭔가 빡세.
난 수리마에서 태어나지겠지? 어? 는 칼을, 누구는 총을 쓰지.
우리 상처 좀 불안한데? 아야야야야야야 죽었는데? 와 뭐야?
지루해서 죽.
들어, 들어갈 거 그랬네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몰락 때문에 못 도망갔어. 이거 생각 못했다 몰락인 거를. 몰락인 거 알았으면 제가 박았어야 되는데 타워 쪽이어서 그냥 애매해서 뺐거든. 상대 보이지도 않고. 이게 이렇게 되네. 근데 봐봐, 이러고 있을 때 타워에서 싸우면 솔직히 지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 봐, 이렇게 돼. 근데 지금은 이제 판테온이 그냥 하자고 봐준다고 해서 한 건데, 이게 내가 이렇게 타워 치다가 타워 쪽에서 결국 해버리면 조금 애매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씨. 아, 근데 진짜 세다. 돈이 애매해서 판금을 안 샀는데 그냥 판금장 하나 가는 게 나을 듯? 항상 트위치일 때는 스킬 절대 낭비하면 안 돼요. 저번 영상에도 말했는데 특히 이런 챔피언 할 때는 절대 라인다가 E랑 W 먼저 쓰면 안 돼요. 얘가 튀어나오면 그럼 지거든요, 일 대일을. 근데 이게 진짜 사미라에서 제가 라인에 이러고 있는 거지, 만약에 뭐 좀 잘 못 큰 징크스 이런 거였으면 트위치가 계속 저 킬각 봤을 듯? 그냥 전령 치는 게, 여기 쪽에 트위치가 아마 있을 텐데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쪽에 있네. 아, 그리고 이거 릴리아 궁극기 W로 씹을 수 있긴 하거든요. 딱 저거 쓰는 모션이랑 소리 딱 들릴 때 잘 쓰면 돼갖고 그것도 의식해야 될 듯.
내가 바로 미녀와 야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니달리는 왜 자꾸 릴리아한테 받고 죽냐? 아, 이거 실수했다. 아, W 무조건, 아, 궁극기 무조건 막았어야 되는데 약간 심리전이었거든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보통 사미라면 바로 안 쓴단 말이야, 막힐까봐. 그래서 바로 안 하겠지 하고 있었는데 바로 써버리네. 이러면 못 도망가. 점멸 써야 돼. 아니네? 어? 판테온은 도망가지네? 이게 판테온?
이 정도는
나는 저러면 죽던데? 뭐지? 아씨.
총과 칼은 마치 사막과 낙타의 반짝이지.
적을 처치,
아니, 왜 빼는 거야, 친구야? 아니, 너무 그냥 갖다 버리는데? 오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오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마나가 확실히 이렇게 되니까 조금 딸리긴 하네. 물론 아직도 마나가 부족해서 못 싸운 적은 없긴 한데 뭔가 마음이 조금 불편하긴 하네. 초식이 깔끔하게 나오니까 초식이 한번 사죠.
또는 총이나 좀 사겠지. 하지만 스릴로 명성을 탈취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점멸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?
적을 처치,
점멸 있었으면 진짜 싹 다 잡았는데 점멸 없어가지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없어 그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 뭐야 이거 보여서 안 됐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방금 저렇게 대놓고 릴리아가 점멸 Q 박으면 거의 무조건 바로 궁 쓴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원래 저 때는 W 그냥 써도 되는데 애초에 W가 쿨이어갖고 조금 아쉽네. 으이씨 뭐야, 그래도 carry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. But